네, 이어지는 다음 이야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방패가 두 개씩 나옵니다. 쌍방패죠. 쌍방패인데 잘 보시면요. 이것은 두 개가 떨어져 있고요. 이것은 쌍방패 두 개가 붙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것은 발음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쌍방패 두 개를 찾았습니다. 쌍방패 두 개를 찾아서 돌로 그것을 갈고서 찾아야 됩니다. 갇혀져 있는 쌍방패 두 개의 자물쇠를 돌로 갈고 찾는다. 그래서 갈 연자입니다. 연으로 발음됩니다. 자, 쌍방패 두 개를 찾기 위해 돌로 간다. 그래서 갈 연자입니다. 갈마자가 있어서 연마 할 때 쓰는 거죠. 자, 갈 연자입니다. 다음 글자입니다. 고울 연자입니다. 고울 연자. 여자가 들어가면 약간 여성스러운 뜻. 고울 연자입니다. 자, 쌍방패 두 개, 쌍방패를 찾았는데 그 모양이 흡사 여자처럼 곱다. 그래서 고울 연자입니다. 고울 연자요. 자, 그 다음에 모양 형자입니다. 모양 형자. 형태할 때 쓰는데요. 모양 형자는 자, 쌍방패로 적을 섬멸하니까 쌍방패에 칼자국이 새겨집니다. 어떤 모양으로? 수염 모양으로. 그래서 모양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쌍방패에 수염 모양이 생겼다. 그래서 모양형자입니다. 쌍방패에 수염 모양이 생겼다. 모양형이요. 여기서부터는 형으로 발음이 됩니다. 4개까지요. 이렇게 두 개 붙어 있는 거는 형으로 발음됩니다. 위에 두 개는 연으로 발음됐고요. 네, 넘어갑니다. 자, 형벌형입니다. 형벌형은 쌍방패와 어이 무서워라, 칼이 나오죠. 그래서 쌍방패와 칼로 적들을 형벌한다. 그래서 형벌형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벌줄벌 들어가면은 형벌이 됩니다. 그래서 형벌형입니다. 형벌형이요. 자, 다음 글자입니다. 모형형입니다. 모형형이요. 모형형, 모형형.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쌍방패와 칼을 흙으로 모형을 만들었다. 그래서 모형형입니다. 미국에 보시면은 사람 얼굴 같은 모형 흙으로 만들었죠? 그것처럼 이제 쌍방패와 칼을 흙으로 큰 모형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모형형입니다. 모형형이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성형입니다. 그리고 쌍방패로 나라를 세웁니다. 나라가 시작됨과 동시에 형씨가 시작됩니다. 형씨, 형씨, 여보 형씨, 돈 좀 있, 형씨 할 때 그 형은 아니고요. 일단 그렇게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성형입니다. 자, 쌍방패로 언덕에 나라를 세우고 만든 성이 형씨다. 쌍방패로 언덕에 나라를 세우고 만든 성이 형씨입니다. 자, 그리고 병풍병자입니다. 병풍병자. 자, 8개의 집입니다. 집 8개에 이 쌍방패 모형을 두르니까 병풍을 친 것 같다. 집이 이렇게 8개가 있는데 쌍방패를 모양을 이렇게 치니까 병풍 같다 이거죠. 그래서 이것은 병풍 병자입니다. 병풍할 때 풍자는 바람 풍자를 쓰죠. 부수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병풍입니다. 병풍. 자, 그 다음에 아우를 병자입니다. 아우를 병자는 아우르다, 여러 사람과 함께하다, 아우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8명의 사람, 이건 8개의 집이고요. 8개의 사람이죠. 8명의 사람과 사람 8명과 쌍방패로 아울렀다. 그래서 아우를 병자입니다. 이것은 뭐 쌍방패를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8명의 장수들을 거느렸다, 아울렀다, 회유했다, 아울렀다, 아우를 병자입니다. 자, 됐죠? 자, 복습하겠습니다. 자, 쌍방패를 찾아서 그 자물쇠를 깨기 위해 돌로써 갈았다. 그래서 갈 연자입니다. 자, 쌍방패 두 개를 찾았는데 그 모양이 흡사 여자 모양처럼 곱다. 그래서 고울 연자입니다. 자, 발음은 연, 연입니다. 고울 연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쌍방패로 적을 섬멸하니까 쌍방패에 나온 수염 모양, 칼자국이 수염 모양처럼 났다. 그래서 자, 모양형입니다. 모양형이요. 자, 그 다음에 형벌형입니다. 쌍방패와 칼로서 적에게 형벌을 주었다. 그래서 형벌형입니다. 형벌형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앞 시간에 배웠던 새길간자는 방패가 하나, 방패가 두 개면 방패 두 개면 형벌형입니다. 자, 그리고 쌍방패와 칼의 흙으로 만든 모형, 그래서 모형 형자입니다. 자, 그리고 쌍방패로서 언덕에 나라를 세우고 성이 시작됩니다. 성형입니다. 형시, 형시. 성형입니다. 그리고 집 8개를 둘러싸니까 병풍과 같다. 그래서 병풍병입니다. 병풍병입니다. 그리고 사람 8명을 쌍방패로 아울렀다. 함께했다. 그래서 아우를 병자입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럼 다음 이야기 넘어가겠습니다.